그 막다른 골목에서 그 차를 버리고 모두 그 야산 쪽으로 도망을 갔거든요.
예.
자, 골프장에서 여성을 납치해서 살해했던 사건, 납치 당일부터 이 검거까지 오늘 검거됐습니다. 그 과정을 간단하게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양지열 변호사님, 그러니까 처음에 사건이 발생한 게요, 유월 이십사일이었죠?
예, 창원에 있는 골프장에서 피해자를 납치를 하게 됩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고성으로 옮겨가서 폐주유소에서 갑작스럽게 몇 시간 만에 바로 피해자를 살해했고, 그 다음에 진주 쪽에 있는 진수대교에 이 시신을 유기하는 게 이릅니다. 그런데 바로 또 광주로 이어 이동을 해서 광주에서는 뭐 가발까지 뒤집어 쓰고 은행의 현금 인출기에서 현금을 인출을 한 다음에 또 전남 순천으로 내려가서 두, 세 명의 공범 중에 두 사람, 그러니까 지금 연인 관계로 알려진 이번에 검거된 두 사람 같은 경우는 머리 모양도 바꾸고, 그다음에 다시 이제 원래 함안 쪽으로 아파트에 한 곳에 주차가 들어갔다가 그 지역에서 공범 중에 한 사람은 검거가 됐고요.
네.
두 사람은 야산으로 도주를 한 것으로 알려져서 음. 경찰이 창원 일대, 함안 일대 야산들을 수색을 하고 있었는데 뜻밖에도 오늘 서울 중랑구에 있는 모텔에서 모텔 주인이 아마 이제 공개 수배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예, 그 사람의 얼굴들을 본 것으로 보고 아마 신고로 이렇게 검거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네, 모텔에 묵었고 그 모텔 주변에 있던 다른 시민이 보고 신고를 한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면요. 유월 이십칠일에 야반, 야산으로 도주를 했다라고 경찰이 밝혔는데 그때 당시에 경찰이 밝힌 인터뷰 내용 잠깐 들어보시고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아, 대략 어디쯤에 있겠다라고 추정은 하고 계세요?
최초 그 도주한 장소인 함안 지역의 그 인근, 함안 지역이나 그 인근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인근을 벗어나진 못했을 것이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발표를 보면요. 이 당시만 해도 경찰에서는 함안의 뒷산 여기를 벗어나지 못했을 것이다.
음.
경찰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함안에 있는 야산을 포위해서 계속 수사를 하고 있었는데, 조사를 하고 있었는데 정작 서울 중랑구에서 검거가 됐거든요.
음.
이건 지금 경찰의 수사망이나 판단이 잘못됐다고 봐야 된다는 거, 된 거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경찰이 좀 이걸 어떤 수사 기법상 우리가 어디를 주시하고 있다 이런 걸 알리지 않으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건가요?
<laughs> 음. 에, 뭐 수사 기법은 아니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 일반적인 경우라면 산에 납작 엎드리는 게 맞아요.
아, 그래요? 아하.
어, 일반적인 경우라면 에, 산에 납작 엎드렸다가 경찰 경력이 어느 정도 수색이 끝나고 난 다음에 철수를 하면 그 나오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입니다.
네.
그런데 예, 그 이번 경우는 사실 보니까 이십칠 일 날 에, 사건 당일 날 도주를 한 것 같은데요.
도주범들의 경우에는요.
아마 그러니까 경찰이 야산을 수색하는 시간에 이 사람들은 이미 빠져나온 걸로 보여요.
그럼 무슨 조력자가 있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이제 예, 아마 이제 검거가 됐으니까 경찰이 당연히 조사하겠지만요.
네.
어, 조력자가 혹시 있어가지고 차를 태워준다든지 도움을 준 건지 여부도 확인해야 될 거고, 또 하나 좀 착안한다고 그러면 이, 저, 이 검거된 이, 이 범인이 함안이 고향이에요.
네. 아, 지리를 많이 알겠군요.
그래서 어, 지리적인 특성을 상당히 많이 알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은 드는데, 여하간 뭐 이 경찰이 촘촘하게 어떤 방어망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구멍이 뚫린 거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네.
이건.
네. 자, 그런데 이 보통 이런 식으로 검거가 되면 범행 동기에 대해서 제일 첫 번째로 경찰이 물어보게 되고 그게 언론에 노출이 될 텐데 이번 이 범인들은요, 아직까지도 범행 동기에 대해서 묵묵부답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 사건이 발생했을 당시에 경찰은 이렇게 범행 동기를 추정했었는데요. 당시 내용 한번 들어보시죠.
검거된 피의자 진술에 의하면은 강도 살인이 맞습니다.
예.
맞고 그 진술의 그 신빙성을 그, 그 더하는 그 저, 저 증거들도 있습니다.
예.
그 전에도 이번 사건과 똑같은 계획을 수립해가지고 실행을 안 했지만은 여러 가지 자료를 보면은 단순 금품을 노리는 강도가 맞습니다.
자, 경찰이 밝힌 거는 단순 금품 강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범행 동기에 대해서 그냥 단순 금품을 훔치려고 했다라고 실토를 하면 될 텐데 함구하고 있거든요. 이건 뭔가 다른 동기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 추측이 가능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전문가이시니까.
음, 일단은 경찰에서 금품을 목적으로 한 범행이라고 일단 그 단정을 내리는 이유는요.
네.
이 사람들이 유월 십일경부터, 그러니까 버, 어, 범행이 벌, 발생하기 한참 전이죠.
네.
십일경부터 어, 골프장 주변을 맴돌면서 어, 골프장이나 골프장 연습장, 골프 연습장 등등을 맴돌면서 범행 대상을 선택했다가 실행행위를 하지 않았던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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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그 부분은 이제 명백히 어떤, 어, 비교적 그 골프를 치는 분들이 좀 그 형편이 낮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범행 대상을 골프 치는 사람들로 어, 특정하고, 어, 좀, 어, 사전에 좀 공모했던 정황이 나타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아마 금품을 목적으로 한 거라고 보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주범인 그 심천우가 어, 카드빚이 한 사천만 원 가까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금전적으로 쪼임을 당한 것 같고요. 실제로 이 두 사람은 나이는 여성이 다섯 살이 더 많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골프장 캐디로 일하면서 만나가지고 아마 동거를 했던 사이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그 카드빚 사천만 원이 단순히 심천우 혼자서 진 그 채무는 아닐 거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성이 자연스럽게 가담했을 거로 추정을 하는 것입니다.
아하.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전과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씨씨티비에 너무 태연스럽게 미용실도 가고요.
그렇습니다. 예.
거리를 활보하는 모습들이 화면에 잡혔습니다. 지금 보시는 저 화면이 지금 미용실에 그냥 태연스럽게 남녀 두 커플이 머리를 하는 모습인데 저럴 수가 있나요? 이 전과가 없는, 이 범죄를 저지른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저렇게 태어날 수 있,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저거는 이제 추적을 당하기 전 공개수배, 공개수배가 되기 이전의 그 동영상이거든요.
네.
나름대로 본인들 생각은 제법 아, 완전한 범죄, 완벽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아하.
그 뭐 사전에 그 스타킹이라든지 가발이라든지 또 범행 모의도 오래전부터 했었고 나름대로는 상당히 그 준비가 잘 됐다고 또 번호판도 어 훔친 거 하나 또 위조한 거 하나 또 본인 거 하나 뭐 등등 가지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이게 나름대로는 상당히 치밀하게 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그러니까 본인들이 완전 범죄를 저질렀다.
거의 그렇게 본 것 같아요.
아무도 우리를 잡지 못할 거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저렇게 행동을 했을 것이다.
이 사람들이 제일 경악한 거는 그거였을 거예요. 사체를 그 마대자루에 넣어가지고 돌을 큰 거를 한 서너 개 넣어가지고 이 진수에게 던졌거든요.
네.
분명히 저, 저들 계산이라면 가라앉았어야 맞거든요. 근데 하루도 안 돼갖고 떠올랐거든요.
네.
아마 이때 상당히 당황했을 겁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어, 시간이 더 끌 줄 알았던 수사가 조기에 마무리가 돼서 주범이 검거가 돼서 일단 천만 다행입니다. 이 또 공개 수배 직후에 제보에 의해서 검거가 된 거기 때문에 그 제보의 소중함도 중요함도 확인이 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여섯 번째 소식, 육 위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용 확인해 보시죠.